요한계시록 11장 1절과 2절입니다. 또 내게 지팡이 같은 갈대를 주며 말하기를 일어나서 하나님의 성전과 제단과 그 안에서 경배하는 자들을 측량하되 성전 밖 마당은 측량하지 말고 그냥 두라. 이것을 이방인에게 주었은즉 저희가 거룩한 성을 42달 동안 짓밟으리라. 이 <clears throat> 하나님의 성전과 제단과 그 안에서 경배하는 자들을 측량하라고 이제 지시가 내려옵니다. 여기서 말하는 하나님의 성전과 제단 그리고 그 안에서 경배하는 자들을 측량하라 이런 말인데, 여기서 말하는 그리고는 성전과 제단, 즉 그 안에서 경배하는 자들이란 뜻입니다. 그러니까 성전과 제단과 그 안에 들어와서 경배하는 성도들을 측량하라가 아니고 성전과 제단 곧 경배하는 하나님의 백성들이란 뜻이죠. 왜냐하면 지금 이때는 이미 예루살렘 성전이 파괴된 다음입니다. 그래서 여기서 측량할 예루살렘 성전은 이미 없어졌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하나님의 성전과 제단을 측량하라는 것은 이미 상징적인 의미고, 하나님의 백성된 영적인 하나님의 성전, 그의 백성들을 측량하라 하는 의미가 하나님의 성전과 제단이라는 표현 속에 들어 있습니다. 그러면 왜 하나님의 백성들을 측량하라 그러지 않고 하나님의 성전과 제단 곧 그 안에서 경배하는 자라 이렇게 다른 표현들을 사용해서 같은 내용을 전달하는데 왜 다른 단어들을 사용했는가? 하나님의 성전으로서의 그의 백성들인 것을 우리에게 가르치고 있는 것이죠. 예루살렘 성전은 상징적입니다만 하나님께서 임재하고 계시는 곳입니다. 그러니까 그 안에서 경배하는 하나님의 백성들을 하나님의 성전과 제단이라고 얘기함으로써 제사장된 우리 성도들, 성령의 전이라 부름을 받는 고린도전서 6장에 기록된 대로 성령의 전이라 일컬음을 받는 하나님의 백성들이 곧 하나님이 임재하고 계시는, 함께하고 계시는 처소요, 복된 신분이라 하는 것을 사도 요한이 우리에게 가르치고 싶었던 것입니다. 에스겔서 40장에서 48장에 이르는 우리가 찾아볼 수가 없습니다. 지금 너무 기니까요. 40장에서 48장까지의 새 성전에 대한 환상이 거기 예언되고 있습니다. 거기는 그 새로운 예루살렘 성전이 예언되고 있는데 그것은 하나님께서 통치하시며 함께 하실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로서 새로운 성전이 약속되고 있습니다. 그 예언과 같은 것이죠. 하나님께서 그의 백성들과 함께 하시며 하늘에 계시는 하나님께서 그의 백성과 함께 하시사 그 백성들을 하나님이 거하시는 처소로 삼으시는, 그리고 그의 백성들의 경배를 받으시는 그런 임재를 여기서 잘 나타내고 있습니다. 이러한 표현들은 그럼 왜 되고 있느냐? 왜 청량하라고 했느냐? 청량하는 데는 몇 가지 뜻이 있습니다. 재건과 회복을 위하여 청량하라 하는 때가 있습니다. 이제 건물을 짓기 위하여 말하자면 가서 설계를 해라, 그런 뜻이죠. 그러나 파괴를 위한 청량이 있습니다. 성경에는 이제 하나님께서 거기에 과녁을 삼으시고 거기에 총구를 들이대시고 심판을 예언하실 때도 청량하라 하십니다. 동시에 육체적, 영적인 해로부터의 보호를 위한 울타리를 쌓는 개념으로의 청량이 있습니다. 성경엔 이 세 가지 경우가 다 있는데 우리가 여기서 다 찾아볼 수는 없습니다. 지금은 바로 그러한 하나님의 백성들을 보호하기 위하여 울타리를 쌓는 개념의 청량입니다. 2절 보시면 성전 밖마당은 청량하지 말고 그냥 두라. 이것을 이방인에게 주었은즉 저희가 거룩한 성을 42달 동안 짓밟으리라 라고 했죠. 그러니까 청량하지 않는 것은 울타리를 쌓지 않고 보호벽이 없이 내어준 바 된 것으로 지금 묘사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하나님의 백성들을 하나님께서 보호하시기 위하여 함께 하사 그의 백성들을 지키고 있으시는데 성전 밖마당은 이방인들이 그 거룩한 성을 42달 동안 짓밟도록 허락하신다 그럽니다.
이 42달이라는 그 표현은 성경에 여러 가지 모습으로 나옵니다. 3절 보시면 내가 나의 두 증인에게 권세를 주리니 저희가 굵은 베옷을 입고 1260일을 예언하리라. 이거 곧 42달입니다. 3년 반이기도 하고 42달이라 그러기도 하고 1260일이라고도 하는데 계산해 보시면 다 같은 3년 반입니다. 이 3년 반의 그 의미는 역사적으로 BC 168년 6월부터 BC 165년 12월까지 알렉산더의 휘하 장군이었던 그 네 장군이 이제 알렉산더 사후에 그 알렉산더 제국을 넷으로 분할하지요. 그 중에 이쪽 팔레스타인을 지배했던 안티오커스 에피파네스가 이 예루살렘 성에 침입하여 거기 그 다니엘에 증거된 바와 같이 거룩한 것에 미운 물건이 서리라 했던 대로 그 성전 제단에 제우스 신상을 차려놓고 제사를 지냈습니다. 그게 유대인 마카베오의 독립전쟁이 승리하여 그 성전을 빼앗을 때까지 그게 3년 반이 걸렸습니다. 그래서 한때, 두때, 반때라는 말도 쓰고 그 3년 반, 42달, 1260일. 그래서 그 3년 반을 줄일 때는 짧은 기간을 의미할 때는 3일 반, 중간 정도일 때는 석 달 반. 그러나 다 그 원형은 이 3년 반에 있습니다. 그래서 유대인들에게는 이 3년 반이 이방인의 악한 세력의 그 핍박을 받는 환란의 기간이라는 개념으로 3년 반이라는 표현을 즐겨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하나님께서 그의 백성들을 성전으로 보호하시고, 성전으로 보호하신다는 지금 표현을 아시겠죠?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셔서 우리를 거처로 삼으셨기 때문에 보호가 되는 그런 성전으로 삼으사 보호하시며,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핍박을 받습니다. 그러니까 무슨 핍박과 무슨 보호가 있느냐죠. 순교를 당하며 환난을 당합니다. 그러나 보호를 받습니다. 어떤 보호를 받을 것 같습니까? 하나님의 백성으로서의 구별된 거룩함의 보호를 받습니다. 영원한 운명과 하나님의 백성된 정체성을 보호받습니다. 개인으로나 공동체로나 교회로서의 정체성을 보호받을 것입니다. 교회로서의 정체성을 보호받는다는 걸 기억하셔서 이 싸움을 꼭 이기십시오. 육체적인 세상적인 환난과 어려움이 다 이 신자된 정체성을 뺏으려는 핍박이요 시험이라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순교가 있죠. 이 계시록을 잘 못 푸는 대표적인 설명 가운데 하나가 환난을 면하기 위한 그 약속으로서 말씀을 찾으려고 그러면 안 됩니다. 환난은 그건 우리에게는 늘 있습니다. 우리는 이 세상에서 빛이고 이 세상에서 소금입니다. 그러니까 빛이 빛 노릇을 하려면 어두움 속에 있어야 되고, 소금이 소금 노릇을 하려면 부패하는 것 속에 있어야 되는데, 자칫 잘못하면 성도들이 자기네끼리 모이려고 합니다. 빛을 발하지 않아도 되는 밝은 곳에 가려고 그러고 소금끼리 모이려고 그런단 말이죠. 그런 것으로는 종말이 계획되어 있지 않습니다. 우리는 어느 그 서신서에나 나온 바와 같이 우리 앞에 봤던 2장과 3장에 있었던 7교회에 보낸 편지들이 언제나 목숨을 바친 충성을 요구하고 있는 것에서 그 공통성을 볼 수 있습니다. 순교하되 그 순교가 지는 것이 아니고 망하는 것이 아닌 것은 그것마저 우리의 정체성이요, 우리의 책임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는 마태복음 16장에서 이미 이 사실을 확인했었는데 한 번 더 가서 확인해 보십시다. <clears throat> 마태복음 16장 16절, 시몬 베드로가 대답하여 가로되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니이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가라사대 바요나 시몬아, 네가 복이 있도다.
이를 네게 알게 한 이는 혈육이 아니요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시니라. 또 내가 네게 이르노니 너는 베드로라. 내가 이 반석 위에 내 교회를 세우리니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하리라. 내가 천국 열쇠를 네게 주리니 네가 땅에서 무엇이든지 매면 하늘에서도 매일 것이요 네가 땅에서 무엇이든지 풀면 하늘에서도 풀리리라. 음부의 권세에 도전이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걱정하지 말아라 라고 약속하셨고, 교회가 음부의 권세에 도전을 받는데도 불구하고 교회가 천국 열쇠를 가지고 있는 겁니다. 천국 열쇠를 가지고 뭐 할 거예요? 그리로 들어가야 할 자들을 찾아다녀야 될 거 아니에요. 그러면 그 문으로 들어와야 되는 자들은 다 누구냐 하면 아직은 세상에 있는 자들일 것이고, 세상에 있는 자들은 어쨌든 음부의 권세에 휘둘리고 있는 자들입니다. 그들 중에서 회심과 구원과 영생을 만들어내야 되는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교회는 당연히 핍박과 환난을 감수해야 됩니다. 그것이 없으면 말하자면 물에 빠진 사람 꺼내러 물속에 들어가지 않고는 꺼낼 방법이 없습니다. 그게 교회의 운명입니다. 늘 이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여기에 있는 바와 같이 우리가 풀고 우리가 매야 됩니다. 우리가 놓으면 그 사람 구원 못 받는 거, 우리가 잡으면 그 사람 구원 받는 겁니다. 이게 교회의 특권이며 책임이죠. 그러나 그러기 위해서는 그들 붙잡는 자리까지 가야 되니까 환난과 핍박은 너무나 당연한 것입니다. 마태복음 5장에 가시면 아까도 잠깐 얘기한 것 같은 이런 그 유명한 여러분 잘 아시는 표현이 있습니다. 13절입니다. 마태복음 5장 13절. 너희는 세상의 소금이니 소금이 만일 그 맛을 잃으면 무엇으로 짜게 하리요? 후에는 아무 쓸데없어 다만 밖에 버려 사람에게 밟힐 뿐이니라. 너희는 세상의 빛이라. 산 위에 있는 동네가 숨기우지 못할 것이요 사람이 등불을 켜서 말 아래 두지 아니하고 등경 위에 두나니 이러므로 집안 모든 사람에게 비치느니라. 이같이 너희 빛을 사람 앞에 비치게 하여 저희로 너희 착한 행실을 보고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라. 등불을 켜서 이 뙤박 속에 감추는 사람이 어디 있냐 이거예요. 위에 놔서 모두를 밝혀야죠. 너희는 세상의 빛이니 너희 빛을 사람 앞에 비치라 이거예요. 근데 우리는 자꾸 어떻게 하고 싶어요? 빛 가진 게 무슨 비표같이 돼가지고 등잔 가진 사람 다 드시오 해갖고, 자, 등잔 가진 사람끼리 모입시다 해갖고 우리끼리 모여있는 거예요. 이건 교회의 책임이 아닙니다. 그러니까 이 마지막 7년 대환란이 있고 그 직전에 휴거되어 믿는 사람들은 하늘로 들리움을 받는다. 이거는 아주 대표적으로 잘못 가는 겁니다. 환란을 면하는 것이 교회의 사명이 아닙니다. 그리고 신자된 복도 아닙니다. 죽음까지도 쓰이는 것이 교회의 사명이요 특권이죠. 사는 것만이 책임이 아니고 죽는 것까지 쓸모 있어지는 것, 이것이 하나님의 백성된 자의 복입니다. 죽는 게 쓸모 있는 게 어디 있습니까, 세상에. 죽는 것마저 쓸모 있는 것이죠. 우리의 죽음까지도 쓰시죠. 여기에 교회의 자랑이 있다고요. 그러니까 세상은, 생각해보세요. 예수 그리스도를 십자가에 못 박아 죽였을 때 세상은 이겼다고 생각했잖아요. 그러나 실상은 반대였죠. 예수 그리스도를 십자가에 못 박음으로 하나님의 뜻을 이루었을 뿐이죠. 그의 죽으심은 우리를 위한 죽으심이요 우리를 죄와 사망에서 꺼내는 커다란 하나님의 능력과 지혜가 되지 않았습니까? 우리 인생도 그렇습니다. 우리는 우리식으로 신앙과 신앙의 보상을 자꾸 만들어내서 성경이 얘기하는 신앙의 진수와 진정한 보상들을 자꾸 놓칩니다. 그러니까 예수를 믿으면 자꾸 세상적으로 편안해지고 세상적으로 만족하려고 그러죠. 그리고 그런 세상적인 보상들을 신앙이라는 이름으로 자꾸 하나님 앞에 가지고 온단 말입니다. 성경은 정반대로 얘기하고 있는데, 그래서 여기 있는 대로죠. 소금이 그 맛을 잃으면 무엇으로 짜게 하리요? 소금끼리 있으면 맛 잃어도 괜찮죠. 그 중에 절반쯤 맛을 잃어도 되죠. 그러나 소금이 자기뿐인데 어떤 음식에 들어가야 된다 그러면 얘기가 다르지 않겠어요? 끼리 모여 있으니까 소금이 맛을 잃든 말든 별 상관이 없어 보이죠. 이게 오늘날 큰 문제 중에 하나입니다. 우리는 세상 속에 들어가서 소금이 아니거든요. 주일날 올 때만 소금이라고 써갖고 오고, 사회에서 살 때는 다 그냥 세상 사람하고 똑같이 살고, 왜냐하면 고달프니까. 이거 종말론적 시각에서 교회의 핍박이 어떻게 피할 수 없는 당연한 운명인가를 기억하는 입장에서 우리의 신앙을 점검해 봐야죠. 계시록 3장에 가면 더 뚜렷하고 재미있는 표현이 있습니다. <clears throat> 계시록 3장 7절입니다. 빌라델비아 교회의 사자에게 편지하기를 거룩하고 진실하사 다윗의 열쇠를 가지시니 곧 열면 닫을 사람이 없고 닫으면 열 사람이 없는 그이가 가라사대, 이겁니다. 우리의 우리 된 것을 세상은 방해 못합니다. 예수님께서 우리를 통하여 일하시기로 하셨습니다. 마태복음 28장 18절 이하에 있는 바와 같이 하늘과 땅의 아버지께서 하늘과 땅의 권세를 다 내게 주셨으니 너희는 가서 모든 족속으로 제자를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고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을지니라. 그것은 아무도 막을 재간이 없는 것입니다. 세상 끝날까지 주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며 그 복음의 증거와 천국 열쇠를 우리에게 맡기셨습니다. 우리 아니고는 다른 문이 없고 주님께서 우리 문을 닫지 않는 이상 우리 문을 세상이 닫을 수가 없습니다. 우리를 죽인다고 이 문이 닫히지를 않습니다. 죽음마저도 이 문을 더 키웠지 죽이지 못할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생각해보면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나라보다는 우리의 안위와 우리의 행복이 우선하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고통스러우면 천국문이고 뭐고 구원받을 영혼이고 뭐고 십자가고 뭐고 다 우선 나 살고 봅시다의 아우성이지, 내가 정말 쓸모 있는가, 죽음마저도 쓸모 있는 사람이 됐단 말인가라는 감사는 너무 없어요. 이런 식의 안목이 우리한테 너무나 필요하죠. 8절 보세요. 볼지어다 내가 네 앞에 열린 문을 두었으되 능히 닫을 사람이 없으리라. 내가 네 행위를 아노니 네가 적은 능력을 가지고도 내 말을 지키며 내 이름을 배반치 아니하였도다. 적은 능력인데 열린 문을 두는 겁니다. 여기서 말하는 적은 능력은 영적인 내용을 적은 능력이라고 표현하지는 않았을 것입니다. 열린 문을 가지고 있는데 어떻게 적은 능력이겠습니까? 그래서 말하는 적은 능력은 세상적 시각으로 볼 때의 얘기죠. 큰 이름, 무슨 큰 규모, 큰 세상적 권세, 세상적인 큰 무슨 힘을 갖고 있지 않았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뭐 죽어나가는 데야 그게 무슨 큰 능력이겠습니까? 그렇지 않습니까? 여러분 예전에 성화 볼 때 그런 기억 안 나세요? 그 예전에 유명했던 성화 쿼바디스. 상당히 그 젊은 날에 학생 때 그 보면서 상당히 그때 그 약이 올랐던 기억이 아직도 납니다. 예수 믿는 사람들이 그 사자에 물려 죽고 십자가상에서 화형을 당하는데 그 죽으면서 아각거리고 우는 게 그때 그렇게 싫었어요. 에이씨, 어차피 죽는 건데 입 꽉 다물고 곱게 죽지, 아각거려 창피하게 저 병신들 쳐다보는 데서 그런 분노가 있었어요. 아각거리고 죽어야 돼요.
그러니까 와서 너 예수 안 믿는다 그러면 내려줄게. 아, 그건 못해요. 그것도 그럼 그냥 있으면 또 아각거리고. 그래야 소금이 맛이 나는 거예요. 그래야 불이 타도 뭐 아무렇지도 않고. 그러면 아, 저것들은 완전히 돌았구나. 아, 그러면 또라이들이구나. 이게 그거하고는 다르죠. 소금이란 그런 게 아니에요. 우리 신자된 무슨 강한 믿음과 실력을 가지고 살면 세상 사는 게 편해요? 안 편해요. 세상 사는 거 힘들어요. 그러니까 세상이 끊임없이 우리에게 그러죠. 너 이거 하나만 양보하면 내가 편하게 살게 해줄게. 그건 못한다. 그거 왜 아각거리냐? 힘드니까 아각거리지. 그러면 너 그것만, 너 나한테 절하면 이 세상을 주겠다 아니었어요? 예수님께 한 시험이에요. 너 이거 하나만 굽혀라. 나 세상을 주면. 야, 그건 못한다. 죽여라, 죽여. 죽이진 않죠, 또. 죽을 것 같이만 해놓지. 죽는 건 하나님 손에 있죠. 우리가 멋있게 죽을 날이 올 겁니다. 그렇게 하나님은 우리를 쓰고 계십니다. 그래서 어느 교회나 사실은 이 요구가 있습니다. 네가 죽도록 충성하라. 이겁니다. 네가 죽도록 충성하라. 죽음이라는 건 말이죠. 결사각오라는 건 죽음을 각오했으니까 내가 원하는 결과를 내놔라가 아닙니다. 죽어버리라는 것이죠. 그게 빌립보서 2장에 이렇게 잘 설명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그 죽음을 담보로 해서 그 하나님 앞에 공갈치지 마십시오. 빌립보서 2장 5절 이렇게 되어 있어요. 신약성경 319페이지 빌립보서 2장 5절입니다. 너희 안에 이 마음을 품으라. 곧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니 그는 근본 하나님의 본체시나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할 것을 여기지 아니하시고 오히려 자기를 비워 종의 형체를 가져 사람들과 같이 되었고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나셨으며 자기를 낮추시고 죽기까지 복종하셨으니 곧 십자가에 죽으심이라. 자, 예수님의 마음을 품어라 이거예요. 이게 참, 참 어렵습니다. 성도들의 뭐 제일 어려운 문제인데 꼭 해야 되는 거죠. 예수님의 마음이 뭐냐? 하나님의 본체시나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하지 않고 자기를 비웠어요. 자기 주장을, 자기 소원을 다 비우고 종의 형체를 가지고 사람들과 같이 되었는데 낮추고 죽기까지 복종했다. 죽기를 각오한 게 아니라 죽어버리셨다니까. 그냥 십자가에 죽어버리셨다. 죽음을 각오했더니 되더라가 아니라 죽어버렸다고요, 그냥. 그러면 맥 빠지잖아요. 죽음을 각오하면, 각오했다고 죽여버리면 그 각오한 게 없잖아요. 죽음을 각오하고 뭐 하려고 그런 게 있는데 죽어버렸으면 이게 없어지잖아요. 신앙은 안 그래요. 죽는 게 그거라고요. 죽음이야말로 신자된 정체성을 지키는 죽음이야말로 신자된 결실이고 책임이고 하나님이 만들어내시는 기적이죠. 우린 죽음을 각오한 것을 담보로 해서 하나님이 우리의 죽음에서 만드는 것, 하늘에 썩는 밀알로 만드는 생명이 아닌 내가 씨앗으로 죽지 않고 죽음을 각오해서, 각오를 담보로 해서 육체적 소원을 얻어내려는 거죠. 그러니까 말세로 갈수록 어느 시대나 사실은 그랬습니다만 교회가 교회 노릇을 하는 데가 드물죠. 성도가 성도 노릇하는 게 드물고요. 그리고 자꾸 부추기죠. 옆에서 왜 너만 똑바로 하려고 그래? 이렇게 또 옆에서 또 괴롭힙니다. 재려고 하는 게 아니라 외면할 수 없는 우리의 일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거처로 삼고 함께 하신다는 걸 잊지 마십시오. 예수 그리스도의 별명이 임마누엘이었던 것을 기억하십시오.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이 귀한 하나님의 성전된 신자의 신분과 특권과 영광된 책임을 어두울수록 빛이 조금만 나도 빛이 나죠, 정말. 어두운 밤하늘에는 그 수많은 보석 같은 별들이 보이는 것입니다. 말세가 되면 누가 별인지 아닌지 확인이 되는 거죠. 개똥벌레인지 별인지 여러분 스스로 이 말씀을 가지고 점검하셔서 역사적으로 종말이 언제 올지는 모르지만 개인적인 종말은 뻔합니다. 앞으로 100년 살 사람은 없습니다. 이 자리에. 그렇지 않습니까? 그 다가오는 종말을, 그 죽음을 하나님의 자녀된 정체성을 유지하고 완성하고 그렇게 정말 빛이고 소금인 하나님의 사람으로 죽음으로써 그 죽음이 헛되지 않은 여러분의 신앙인인 내용과 책임과 인생을 지켜내시기 바랍니다. 기도하십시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 우리의 인생은 살아도 주를 위한 것이고 죽어도 주를 위한 것입니다. 우리 중에 아무도 자기를 위하여 사는 자 없게 하셨고 그것이 우리의 가장 큰 복입니다. 우리는 우리를 위하여 살지 않을 것이며 물론 세상을 욕심내고 살지 않을 것입니다. 이 특별한 복을 누리게 하셨으니 빼앗기지 말게 하시옵소서. 하나님의 사람으로 오늘 하루를 살며 그리고 죽음마저도 쓸모있는 인생이 되었다는 사실 앞에 감사함으로 우리 인생을 맡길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세상이 우리를 유혹하고 위협하고 시험하는 것은 다 우리가 귀한 존재인 탓입니다. 잊지 말게 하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